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약함 가운데 임하여 선을 이루시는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서 10절입니다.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나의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기독교인의 정체성을 성령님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는 자라고 선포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예수님이 없는 사람의 정체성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약하고 실패하고 위기를 만날 때에도 함께하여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약함이 강함이 되고 약함이 자랑이 됩니다. 믿음의 사람은 강함뿐 아니라 약함도 자랑하며 아름다움만 감사할 뿐 아니라 사고와 실패와 위기와 아픔 가운데 임하여 생수의 강으로 넘치게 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세상은 가진 것을 자랑하며 자기의 성취와 지혜와 능력으로 세상의 유토피아를 건설하고자 합니다. 그들은 세상의 중심에 바벨탑을 쌓아 자기 힘으로 움직이는 세상을 꿈꿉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우리는 강할 때나 약할 때나 기쁠 때나 슬픈 때나 성공할 때나 실패할 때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선하신 사랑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약함 가운데 임하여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교회 앞길에서 교통사고로 자기 외아들을 잃은 목사님은 낙심하여 교회를 사임하고자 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너는 너희 아들을 잃었을 때 아파하고 애통한 것처럼 성도들의 사고와 실패와 약함과 식구를 잃은 아픔과 애통을 함께 공감하며 이해한 적이 있느냐?
그는 그 말씀을 받은 때부터 진정한 목회를 할 수 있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아파하고 슬퍼하며 자기를 공감하고 이해해 줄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자기의 약함과 아픔은 예수님 안에서 변화를 받아 수많은 약함과 아픔의 사람을 공감하고 이해하고 축복하는 자산과 능력이 됩니다. 당신의 약함과 위기와 실패와 컴플렉스는 억울함과 부당함과 분노와 한을 만들어주지만 당신이 주님 안에 있으면 그 약함이 변하여 강함이 되고 그 애통과 저주가 변하여 기쁨과 축복으로 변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약할 때 거기에 임하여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 바울과 함께 약함을 기뻐하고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할 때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사랑의 주님을 전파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약할 때에 거기에 임하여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바울과 함께 약함을 기뻐하고 자랑한다. 우리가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할 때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믿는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사랑의 주님을 전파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요히 머리 숙여 주님 생각합니다. 머리도 둘 곳 없이 고생하신 예수님, 쉴 곳을 주시오니 깊이 감사합니다. 고요히 머리 숙여 하루 생각합니다.
합니다. 지은 죄 많사오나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총 속에 편히 쉬게 하소서. 고요히 머리 숙여 이웃 생각합니다. 슬픔과 괴로움 속에 시달리는 사람들 하늘의 평강으로 고이 감싸 주소서. 고요히 머리 숙여 나를 생각합니다. 고난 몸잡이 들어 깨어나지 못할 때 주님의 품 안에서 안식하게 하소서. 아멘.